네, 발자입니다. 세미파이브 상장일이죠. 네, 이십오 년 마지막이고요. 사만 구백 원. 어, 예, 오자를 보여주면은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음, 이만 사천 원에 이만 팔천이백 원이죠. 어, 비례 손익분기점이 칠십삼 점 오공 퍼센트고요. 수요 예측 가격보다는 올라가 빨조비도 나쁘진 않고, 음, 균등은 다 한 주씩 받았더라고요. 두 주 못 받고. 비례 한 주에 이천삼백만 원이었고요. 이만 팔천이백 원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구백육십만 주에 이천삼백억. 뭐 적은 규모는 아니고, 음, 시간이 이 분 남았는데 좀 더 힘을 내서 오, 오, 오만 원 선을 보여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네, 시간 다 됐고요. 네, 사만 천칠백 원, 사만 한 이천 원 근처에서 이천백오십 원, 시가가 사만 천칠백 원이었고요. 일단 균등 받은 거는 뭐 시가에 매도했고요. 이게 자꾸 끊김 현상이 나타나네요. 음, 에이치티에스만 그런가? 조금씩 멈추죠. 백이십만 주 정도 거래됐고요. 음, 사만 천 원 위에서 다 매도했고요. 가격이 좀 흐르는 것 같아가지고, 음, 균등은 사만 천칠백 원에 체결시켰고요. 비례한 거는 사만 천백오십 원에 체결이 됐네요. 뭐 비슷한 가격대인데, 어, 조금 흘렀네요. 에이치티에스가 자꾸 멈추는데 이게 인터넷 상황인지 아니면은, 네, 아홉 시 팔 분 사십칠 초고요. 네, 삼만 구천사백 원 정도에 네, 거래가 되네요. 어, 음, 장 초반에 약간 버벅였던 것 같은데 지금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저는 뭐 사만 천 원 위에서 다 매도했고, 역시 오만 원 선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역시 무리였나 보네요. 음, 앞서 청약했던 좀 시간은 됐지만은 파두의 영향도 조금 있고요. 음, 흘러내리네요. 네. 삼만 칠천 원, 삼만 팔천 원 선도 깨지고 좀 이탈을 했죠. 음, 공모가가 이만 사천 원이었고 비례가 이만 팔천이백 원인가 그렇죠. 비례 손익이. 그러면은 사만 천 원에 저 같은 게 매도했으니까 균등한 거는 이만 육천 원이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 균등은 남긴 거고요. 비례는 이만 팔천 원에 사만 삼천 원이니까 사만 천 원이니까 한 만 삼천 원 정도 비례는 평균적으로 익절한 거죠. 뭐 손실은 안 났는데 그냥 처음에는 큰 기대가 없었는데 수요예측 결과나 이런 게 조금 좋아가지고 혹시나 했는데 뭐 평타 정도 한 것 같고요. 느낌상. 음, 거래량은 사백만 주 정도 거래됐고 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보통 유통 가능 물량이 십 분 내에 한 칠 분, 육 분 정도면은 거의 다 소진돼야지 좀 강하게 올라갔던 그런 느낌인데, 음, 규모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털고 가기도 조금 부담스럽긴 할 거예요. 네. 음, 총 유통 가능 물량이 구백육십만 주였는데 현재 한 사백십만 주 정도가 거래가 된 거죠. 아직 절반 이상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은 좀 흐르고, 네, 고인물들은, 공모주 고인물들은 적당히 다 털고 나왔겠죠. 사만 원 선에서 흐르는 거 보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